네, 반갑습니다. 천년의 미소 바르다 임선생. 이번 질문은 내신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학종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들 수시까지 좀 곁들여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쪽 부분에 있어서는 완전한 전문가, 홍익대 기초소양 학생부 종합전형까지 훌륭하게 답변을 해주실 황대위 원장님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황대위 원장님은 기초소양반 학생부 종합전형 지도를 하시고 계시고요. 완전한 전문가시기 때문에 모셨습니다. 제가 오늘 학생의 마인드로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고1 학생인데요. 홍익대 디자인학부 수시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홍대 반영 과목을 보니 국영과 수사과 중 택1인데 국영사만 준비하고 수학, 과학 포함해서 다른 과목들 7에서 8등급 다 맞아도 상관없나요? 국영사만 들어가고 다른 과목들은 아예 홍대에서 보지 않는지도 궁금해요. 학생이 현재 고1이래요.
네,
이때부터 준비하는 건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당연합니다.
고2 때 뭐 준비를 하거나 하면 고3은 좀 많이 늦죠.
뭐 어쩔 수 없다면 뭐 그렇게 해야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홍익대 디자인학부 수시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학교가 정시는 없나요?
있습니다. 수시가 좀 늘었죠.
대비?
정시가 안 그래도 하기 힘든데 수시가 확 늘어버리는 바람에 정시에서 가기는 조금, 일단 1단계에서 성적으로 자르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미술활동 보고서를 추가해서 면접이 없이 뽑는 게 정시인데, 학교에서 매해 발표를 합니다.
아, 네.
입시 결과를. 홍대는 표준 점수의 합으로 계산을 하는데, 미술대학교에서 과별로 차등을 주는 것은 좀 그렇지만 입시 결과로 보면은 도예유리가 가장 낮다. 그 낮은 점수가 물론 수학을 반영하지 않은 상황이긴 하지만 건축과보다 높다.
네네. 도예를 하고 하는데도 건축보다 더 압도적으로, 이 친구는 어쨌든 수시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국영사만 준비하고 수학, 과학 포함해서 다른 과목 7, 8등급을 다 맞아도 상관없나요?
압도적이다. 네, 뭐 이게 결론부터 말하면 맞다.
네.
안 해도 된다. 원래 홍대 미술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 취지 자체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내신 성적을 점수화시키지 않고 전체 교과와 비교과를 고르게 좀 보겠다, 뭐 이런 취지에서 원래 시작한 거잖아요.
네. 네. 아, 전체적으로 좀 보겠다. 네, 네.
그런데 이제 홍대가 좀 특이하게 전 과목을 보는 것이 아니라 국어, 영어 과목을 보고 수사과 중에 이제 한 과목을 성적 반영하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네. 한 개를 또 보겠다. 아,
예전에는 알아서 성적이 좋은 게 올라갔어요. 바뀐 상황들은 이수 단위가 높은 것을 반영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올해 입시를 치르는 친구부터 이게 좀 복잡한 거일 수 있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수학보다 사회가 단위수가 적지만 과목수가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사회 과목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은 그렇게 반영이 될 거예요.
네.
다만 내가 수학을 엄청 잘해.
네.
사회나 과학보다 수학을 넣었으면 좋겠어.
점수가 잘 나오니까.
그런 친구들은 사회하고 과학을 분할해서 네, 낮춰버려서 지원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케이스는 거의 없습니다.
네. 이수 단위를 자체를 낮춰버려서.
그래서 문과 이과가 통합이 됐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문과 이과는 아직 있지 않나? 뭐 이런 느낌입니다.
아, 요렇게.
뭐 굳이 사족을 붙이자면 홍대만 <laughs> 보지를 않지 않나.
네. 아, 그쵸.
네, 그렇죠.
수시를 쓰거나 정시를 하더라도 홍대만 단일로 올인하는 경우는 좀 드물죠.
네, 이 정도 스펙을 갖고 있는 친구가 홍대만 꼴랑 쓰고 올인, 네, 아니 저기 좀 그렇다.
아, 여기에 올인을 하고 아니면 죽겠다. 아, 죽겠다는.
극한적인.
아, 네.
다른 대학도 쓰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네, 다른 대학도 쓴다고 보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쓰는 경우가 많을 텐데 학생부 종합전형은 아까 말씀드린 경우처럼 전 과목입니다.
네.
그것을 대비한다면 7, 8등급은 좀 홍대만 쓴다면은 이 친구의 말은 맞다.
맞다.
네.
수시 내신 등급 계산에서 수학 과탐 등급도 들어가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네가 어딜 볼 건데? 뭐 이게 좀 중요합니다. 네. 수시는 총 4가지 종류입니다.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실기 위주, 논술. 그런 상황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 전형을 봤었을 때는 고려해야죠.
네네. 전반적인 학생부를 위주로 보기 때문에 조금 더.
네, 정확히 말하면 학생부 교과 전형은 성적만 들어갑니다.
네네.
각 대학에서 교과목을 특정을 해줘요. 국영사, 국영수사가 뭐 아주 보편적이고요.
국영사. 국영수사.
국영수사과도 보는 학교도 있습니다.
아, 5개를 다 본다고요?
아, 그렇죠.
와, 근데 5개를 다 보는 학교들은 참.
뭐 이렇게 가는.
네.
왜냐면은 이 친구들은 대부분 비실기이기 때문에 성적만 가지고 가는 케이스라서 인문자연계로 준비했던 친구들도 간혹 봅니다.
네.
근데 대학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거보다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좀 많죠.
그렇지 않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과목을 특정하지 않고 전 과목을 다 고르게 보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수학, 과탐, 기타 과목들도 뭐 어느 정도는 챙겨주는 게 좋겠다.
버릴 순 없다. 되게 일반적으로 디자인 대학을 진학을 원하는 학생들은 실기 전형을 좀 보는 게,
그쪽이 많고 수학을 애진혁에
<laughs>
등한시했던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내용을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 수학 과탐 등급을 버리기 전에 학교에 대한 구체화가 좀 먼저 돼야겠네요.
아마도 실기를 하실 것 같습니다.
실기를 한다고 가정하면 이 정도의 얘기도 어느 정도는 참이다.
예, 실기 위주일 경우에서는 수학 과탐은 조금 이렇게 멀리 해도 괜찮다.
에서는 자, 오늘 이렇게 아주 special guest인 황대위 원장님과 함께 아주 좋은 답변이었던 것 같고, 구체적으로 이런 학종이나 내신에 관한 그리고 수시에 관한 질문들을 올려주면 원장님께 참여를 부탁을 드리면 네.
아, 물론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더 될 수 있는 방향들은 같이 한번 의견을 나눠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볼게요. 원장님 동의하시죠?
아, 영광이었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고 뭐 스펙도 열심히 준비하고 해서 이렇게 저학년 때부터 차곡차곡 음식 재료를 만들듯이 그렇게 준비를 차분하게 하시면 고3 막판에 고생하지 않을 수 있다.
준비하고 네.
뭐 이렇게.
네. 앞으로도 많은 참여와 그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참여까지 같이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한 번 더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르다. 오늘 해주셔야죠. 바르다.
아, 예, 예, 예.
예. 지금까지 바르다 임선생. 천년의 미소 미술학원에서 좀 한번 문의를 주시면 너무 좀 좋을 것 같네요.
아, 네.
네. <laughs>